자, 다음은 투어링 라인입니다. 투어링 라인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 중에 하나인 로드글라이드 스페셜입니다. 보시는 바라쿠다 실버 데님 컬러는 부산 창원뿐만 아니라 전국 매장에서 지금 마지막 로드글라이드 스페셜이 되겠습니다. 로드글라이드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21년식이 전혀 변한 게 없이 금액이 상승되어서 마지막 차량을 좋은 프로모션으로 get하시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20년 로드글라이드 스페셜 프로모션은 차량 금액 4,130만원에서 100만원 할인, 그 다음에 총 크레딧 300만원, 무이자 지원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로드킹 107 모델입니다. 클래식한 바이크의 대명사인 로드킹이라서 좀 더 화려한 색깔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20년 남아있는 보시는 billiard red, 그리고 투톤이 들어간 stiletto red, 요 두 차량을 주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년 로드킹 프로모션은 차량 금액 3,800만원에서 200만원 할인되고요. 그 다음에 300만원 크레딧을 드리고 무이자 지원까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21년식보다 훨씬 더 좋은 프로모션으로 마지막 차량을 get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울트라 리미티드입니다. 보시는 지금 크롬 버전의 블랙 색상이 지금 20년식 마지막 재고이고요. 울트라 리미티드 프로모션은 차량 금액 4,930만원에서 100만원 할인과 그 다음에 총 300만원 크레딧을 드리고 있으며, 부부 라이딩 또는 이제 동승자와 함께 장거리에 최적화되어 있는 모델로서 같이 라이딩을 떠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다음은 할리데이비슨의 최상급 라인 CVO 라인입니다. 처음으로 스트리트글라이드 CVO, 지금 보시는 20년식 마지막 재고입니다. 스모키 그레이와 블랙홀, 일명 이제 건담 에디션, 이 컬러가 이제 전국 매장에서도 마지막 컬러로 차량 금액 6천만원에서 프로모션이 300만원 할인, 그 다음에 300만원 크레딧, 무이자 지원까지 해드리고 있으며 21년식과 보셨다시피 바뀐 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지금 CVO가 역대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마지막 차량을 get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다음은 할리데이비슨 마지막 최고의 차량인 리미티드. 빨리 빨리.
Go.
고!
자, 다음은 마지막 리미티드 CVO입니다. 할리데이비슨에서 제일 최고가를 자랑하며 차량 금액은 7,200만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300만원 할인, 300만원 크레딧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블루 이 컬러가 지금 전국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좀 더 화려하고 럭셔리한 바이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모델입니다. 마지막 차량으로 자, 여기까지 2020년 마지막 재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혹시 원하는 재고가 있으시다면 아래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할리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재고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시
자, 여기까지 2020년 마지막 차량 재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20년식 재고 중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리뉴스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명됐나?
예, 예.
설명됐나? 아니, 됐냐고.
아니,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아이씨.
<laughs>
할리 리뷰.